예전에 비해서 우리한테 좀 너그러움이 없어진 건지 아니면 인내가 부족한 건지 모르겠는데 특정 젠지라고 정의하기엔 좀 어려운 부분도 있어요. 저희도 여성 리더로서 살면서 유리천장 뚫으려고 애써온 시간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차별이나 또는 성희롱 이슈나 또는 직장 내에서 이루어지는 고용주와의 관계 이러한 것들에서 소송으로까지 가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런 걸 HR에 이슈 제기하는 케이스들은 되게 많거든요.
네.
Workplace에서. 그런 사례들 좀 몇 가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일단은 성희롱의 이제 정의라든지 이런 부분은 이제 미국 법이 좀 재밌는 게 시대에 따라서 계속 바뀌고 있어요.
아, 진짜?
조금씩.
<laughs>
네. 물론 법적인 정의는 계속 똑같아요. 이게 어떤 굉장히 outrageous한 conduct이라고 해서 뭔가 크게 누가 봐도 이제 잘못된 그런 행동을 한번 했던지 touching이 있었다든지.
우리가 노멀로 보기 어려운 어떤 범주에서 일들이다라고 정의 내리는 거죠.
그쵸. 네.
네.
아니면 그렇게 outrageous하고 누가 봐도 obviously 그 harassment는 아니지만 좀 borderline에 있는 행동들을 자주 자주 하는 거.
있는 거. 아, 빈도.
네. 그래서 그 두 가지의 어떤 조건이 성립돼야 되는데, 이제 한국은 뭔가 본인이, 예, 그렇게, 그쵸.
어허. 자기 자신이 내가 harassment 받았다, 내가 느꼈다, 이렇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불쾌감을 느꼈다면은, 아니면 성적 수치심을 느꼈다면은, 이제 성희롱으로 간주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느꼈다.
저는 한국 변호사는 아니지만.
한국 고용노동부는 그렇게 정의해요.
네.
네.
미국은 근데 뭐 본인의 그런 subjective한 어떤 것도 중요하지만 objective, 제3자가 봤을 때도 다 이제 그게 accept 되는 어떤 컨셉이어야 돼요.
관찰자 관점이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본인도 모를 수가 있거든요.
그쵸. 그래서 바로 그 관찰자 관점이라고 하는 그 또 reasonable person standard라고도 해요. 이제 법적 용어는.
네.
근데 그게 있기 때문에 어, 계속 변하는 것 같아요. 그 제3자라는 거는 10년 전에 같은 행동을 했을 때 10년 전에 이제 배심원이나 판사가 봤을 때 성희롱이다라고 하는 내용은 현재는 아닐 수도 있고, 그리고 아니면은 반대로 보통은 이런 게 맞아요. 예전에 아니었던 게 지금은 맞을 수도 있고요.
그런 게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예를 들어서 이제 악수를 너무 오래 질척대면서 하고 있다.
악수했어. 오래 하고 있어. 손을 이렇게 계속 잡고 있어. <laughs> 질척대면서.
네. <laughs> 그러면은 예, 그게 또 물론 한 번 그렇게 했다고 또 그런 건 아니지만 만날 때마다 예, 터치 그런 거 예.
어, 어. 만날 때마다 그래? 예, 또 등을 쓰다듬어, 계속. <laughs> 음, 음,
그러니까 이제 10년, 25년 전에는 그런 게 에이 뭐 성희롱이 아니야라는 게 더 있었겠지만 현재의 이런 감수성으로는 이제 성희롱이라고 할 의지가 충분히 있는 것 같아요.
어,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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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즘 아주 그냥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에 직면해 있는 사업장들도 되게 많아요. 여러 가지 경영 이슈들이 많은데 또 employee 입장에서는 임금이나 근무 시간, 오버타임 여러 가지 민감한 부분도 많죠.
네.
그래서 그냥 질문 드리면 직원이 일을 좀 더 하겠다고 하거나 퇴근 안 하고 그냥 네가 있었잖아. 내가 저녁에 그냥 좀 남아서 집에 뭐 복잡해서 회사에서 일할게요 하고 있다가도 막상 어떤 시점이 되면 나 그때 오버타임 했는데 오버타임 못 받았다 이렇게 해서 논란이 되는 경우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어, 뭐, 일단은 오버타임은 이제 꼭 줘야 되는 포지션이 있고, 오버타임 제외 대상자가 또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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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그래서,
면제 비면제라고 하는 exempt, non-exempt 말씀하시는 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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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오버타임 제외 대상자 하면 오버타임을 받아야 되는 hourly 직원이 있는데, Hourly 직원의 경우, 이제 연방법상으로는 주 40시간 이상이 되면 그때부터 오버타임이 시작되고 또 캘리포니아 법으로는 하루에 8시간 이상부터 오버타임이 적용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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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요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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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일리로 하셔야 돼서 좀 이것도 은근히 많이 헷갈리시거나 잘 모르셔서 일주일에 40시간 안 됐으니까 하루에 10시간 해도 오버타임 아니겠지.
연방법은 주 위크, 그리고 캘리포니아는 하루. 네. 그럴 것 같아요. 응, 응, 응,
혹은 이제 대체 근무, 대체 휴가처럼 주신 경우가 있어요.
응, 네네네.
예를 들어서 하루에 뭐 10시간을 했으면은 다음 날에 쉬게 해주면 괜찮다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음, 음.
또는 홀리데이에 반드시 일을 해야 되는 직종에 있는 사람들을 거기에 일을 시켰다가 다른 날 대우를 준다든가 그러면 홀리데이 페이를 줄 거냐, 일반 페이를 줄 거냐 이런 민감도도 있거든요. 어, 어.
네. 홀리데이 페이라는 거는 사실은 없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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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냥 레귤러 레이트를 주셔도 되고요. 또 딱히 홀리데이 일한다고 더 주셔야 되는 의무는 캘리포니아에는 없긴 하거든요.
응,
근데 이제 대체 휴가나 대체 휴일을 주신다고 해서 오버타임을 면제될 수는 있는 건 아니라서 꼭 오버타임은 잘 챙겨 주시도록 주의를 해주셔야 돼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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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대체 휴일을 줘야 될 의무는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의무도 없고 그렇게 하신다고 해서 이제 데일리 오버타임에서 이제 면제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어. 음흠. 더 주의해야 되는 건 오버타임이네요.
그렇죠.
어허.
오버타임을 하라고 하지 않았는데 본인이 자발적으로 그냥 돈이 좀 필요해, 사실은. 그래서 내가 좀 몇 시간 더 일하고 이렇게 해야겠다 하고 했을 경우에.
네. 네. 일단은 회사 방침상 오버타임이 필요한 경우, 해야 되는 경우에 pre-approval 받아라.
네네네.
이렇게 직원들에게 분명히 설명을 주세요. 그리고 pre-approval 받지 않고 그냥 자발적으로 오버타임을 맘대로 했다. 그렇다고 해도 오버타임에 대한 지급을 안 하시면 안 되고요. 꼭 지급은 하시되, 네, 저는 추천을 드리는 거는 네, unauthorized overtime으로 워닝을 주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Pre-approve 받아라. 직속, 아하, 그리고 기록으로 남기고, 어허.
네, 그렇죠. 그게 이제 어쨌든 앞으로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좀 하셔야 되고요. 왜냐하면은 오버타임이 1.5배를 주셔야 되다 보니까 또 굉장히 이게 또 많아지면은 엄청 부담이 될 수 있어요.
네. 부담이 되죠. 네네.
또 한두 명이 아니면 그렇게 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잘 관리를 하시는 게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오버타임 문제는 아주 고질적인 커뮤니케이션 이슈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경영 환경이 어려운 것만큼 또 직원들도 직원 라이프 환경이 어려워서 조금이라도 더 근무를 좀 하고 내가 오버타임을 받겠다라는 직원들도 있을 수가 있는데 이 경우에 반드시 pre-approval을 받아라. 매니저나 디렉터 레벨한테 받아라라고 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을 때는 그것을 워닝을 주는 기록을 남기셔서 지속적으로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라라는 말씀은 되게 중요하고도 우리가 기억해서 실행해서 적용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계속해서 휴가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은데요.
네.
유급 휴가, 돈을 받는 휴가, 병가, 연차 이러한 사용에 대해서 캘리포니아나 연방법에서 또 아까도 잠깐 언급을 하셨지만 차이도 있고 PTO라는 것도 있고 sick leave도 있고 vacation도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일단 캘리포니아 법상으로 vacation, 유급 휴가를 줄 의무는 없어요. PTO도 의무가 없고요.
없고
이 말씀하신 중에 법적으로 꼭 줘야 되는 거는 유급 병가밖에 없어요.
paid sick leave.
네, 네. 그래서 이제 2015년부터 아마 그게 시작이 됐을 거예요. 이제 주 차원으로.
이런 걸 주는 곳들은 그러면 엄청난 베네핏을 직원에게 주고 있는 거네요.
음. 그렇죠. vacation이나 PTO를 준다면 이미 법적 기준의 이상으로 많이 주시는 편인 거고요.
PTO를 주는 거. 네네.
또 아까 말씀드린 홀리데이 페이라든지 뭐 어떤 홀리데이 일을 했다고 해서 추가적으로 이제 돈을 더 줘야 될 의무도 없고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다 연방법을 생각하고 베네핏을 조금 더 포괄적으로 이렇게 임금 산정을 한 건데 캘리포니아 기준에는 반드시 줘야 되는 거는 paid sick leave 뿐이다 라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네, 네, 네.
우리가 직장 내에서 여러 가지 사실은 가족보다 더 많은 시간을 직장 내에서 보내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최근에 그 직장 내 폭력 예방 정책 이것과 관련된 내용들 업데이트나 또 사례가 있으면 조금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이제 또 캘리포니아 노동법은 너무 매년 많이 바뀌기 때문에 거의 핸드북 업데이트는 매년 하시는 게 아마 제일 안전하실 거고요.
<laughs> 맞아요. 네.
물론 최근 2024년도부터 이제 바뀐 법 중에 하나가 새로 생긴 거는 직장 내 폭력 예방법이라고 해서 이거는 직장 내 뭐 성희롱 방지 이거랑 좀 다른 성격이에요. 이제 외부 침입자가 들어왔을 때 어디로 숨어야 되고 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을 자세히 내규를 만들어라.
네.
왜냐하면 최근에 또 갑자기 예, 건맨들이 오고 또 뭐 몰에서도 갑자기 뭐 이런 일들이 생기고 막 이렇잖아요.
무단 침입, 뭐, 네, 건맨, 네. 맞아요.
뭐 얼마 전에는 또 뉴욕에서 그런 일이 있었는데 캘리포니아도 그런 것을 이제 일이 일어나다 보니까 각 직장 내에 좀 어디에 숨, 그렇죠.
어, 맞아요. 어, 안전한 곳이 있고 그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어떤 절차를 따라라라는 가이드를 주는 거죠.
네.
음, 음.
예, 그게 이제 모든 고용주가 이제 해야 되는 네, 법이고, 그런 관련된 내규를 만드시고 직원들한테 트레이닝을 하시는 의무가 현재 생겼어요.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거고요. 어허. 음. 어, 예전에 약간 그 민방위 훈련, <laughs> 한국에 약간 그런 것 같은데요.
아, 네,
일단 미국은 총기나 이런 것들, 약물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우리 그 한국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밀접한 곳에서 발생되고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기 때문에 직장에서도 직장 내, 언어적으로는 직장 내 폭력 같은 느낌이지만 그게 아니라 갑작스러운 그 위법한 사람이 우리 직장 내나 이런 곳에 나타나서 뭐 불특정 다수를 향한 총기를 휘두른다든가 뭐 폭력을 행한다든가 뭘 살포한다든가 했을 때 과연 우리는 어떤 절차에 따라서 어디로 가서 안전한 대피를 해야 되며 행동을 취해야 되는가라는 행동강령 같은 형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내규로 우리가 이렇게 정했다, 이렇다라고 알려주고 의무적으로 몇 번씩 이것을 한번 연습 또는 뭐 이렇게 안전하게 한번 시험해보는 그런 방식이 필요하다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결국 노동법도 법입니다. 법이 예방이고 또 우리가 문제가 생기기 전에 서로 준비하게 되면은 사람을 중심에 두는 HR이지만 서로 리스펙이라는 것이 전제되지 않으면 그게 오히려 해악이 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너무 짧은 생각이 들고, 아, 이런 컨텐츠를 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시작한 일이지만, 아, 이 컨텐츠가 좀 지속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오히려 더 하게 됐는데요. 오늘 어려운 시간을 쪼개서 정말 우리 이 미국 한인사회에서 가장 중심에 있는 우리 박수영 변호사님을 통해서 얘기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시간이었습니다. 어떠셨어요? 한 말씀 부탁드려요.
아, 네. 그냥 또 얘기를 이런 부분 하다 보면은 정말 끝이 없이 얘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또 오늘 너무 편하게 또 말씀해 주셔서 저도 자유롭게 이렇게 편하게 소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 네, 시리즈로 좀 앞으로도 자주 출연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일터를 더 재미난 일터로, 건강한 일터로 만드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